사람은 정말 바라고 원했던 것이라도 그것을 갖게 되면 이제 내 것이 되었으니 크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다른 이루고 싶은 것이 또 생기고 그것을 얻길 바라며 가지지 못한 부족한 삶만 생각하게 됩니다. 물론 끊임없이 높은 곳을 보며 목표를 세우고 달려가는 집념도 필요합니다. 다만 내가 가진 것에 대한 충만한 감사와 만족이 없다면 그 삶은 무엇을 얻어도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기보다는 얻지 못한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달려가기만 하는 늪에 빠진 삶이 됩니다. 하나님은 감사에 대한 많은 말씀을 주셨습니다. 받은 것의 가치를 모르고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선 더 큰 것을 줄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. 그러니 혹시나 삶이 무미건조하고 기쁘지 않고 목표한 것을 얻기 위해 행하는 삶에 지쳐있나요? 먼저 내가 가진 것들을 하나하나 둘러보며 하나님께 감사해 보세요. 지난 과거를 잘 이겨낸 수많은 사연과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에 대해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. 여러분의 삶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하는 주문이 될 것입니다.